하정우. 예. 아, 한국을 다 먹었어요.
와서 제일 힘들었던 거 이런 건 있어요?
힘들었던 점. 제가 그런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첫사랑 이야기.
첫사랑?
<laughs> 아, 원작이죠, 당연히.
오늘은 힐링키친 2회 한국에 온 지 5년 된 바로 윤일이라는 친구인데, 네, 나와주세요.
이렇게 하다가 유도.
유도.
안녕하세요.
오늘 만들 요리는 3일 전에 막걸리를 좀 구워놨어요. 마침 보니까 비도 오더라고요. 막걸리 하면 약간 두부가 떠오르잖아요. 만들어볼까요?
네, 좋아요.
있는 물기를 최대한,
네. 아, 그렇게 하는구나.
왜냐면 수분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반죽이 질어질 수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네.
장갑을 하나 끼시고 으깨주시면 돼요.
네.
수술하시는 의사 같은데, 의사 같기도 하고.
<laughs> 아, 예.
네. 완전 초사버리시면 돼요.
그거 파괴시키면 돼요?
아, 네, 파괴시키면 돼요.
파괴?
네네.
이렇게?
네네네. 물기를 짜주세요. 프랑스에서도 두부를 먹어요?
꽤 좋아하는 사람 많아요. 채식주의자 많잖아요.
아, 맞아. 비건 두부를 여기다 이렇게 다 넣어주시고 계량해놓은 계란도 한번 줄로 가르듯이 손으로 계속 뭉쳐주세요.
네. 네.
반죽을.
한국에서는 빵이라고 하는데 바게트는 무조건 빵집에서 사고 타르트 정도 이제 사람들이 많이 집에서 많이 하죠. 네.
그래서 손 힘이 되게 좋으신가 봐요.
힘이 원래 저는 이제 피아노 치니까 손 힘이 보다 훨씬 더 뭔가 예쁘게 잘 하고 있는 것 같네요.
네네. 공 굴리기를 하잖아요.
네.
원래 이렇게 계속 공을 만들어주는 거여서 하면은 조금 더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오, 확실히 기술이 있네요.
<laughs> 음악을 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공연 잘 되면 뿌듯하죠. 뭐 박수를 이제 들으면. 근데 그것보다 녹음할 때 소리 깔끔하고 연주도 좋고 이럴 때는 제일 뿌듯해요.
아, 정말.
뭐 깊이 들어가면 뭐 요리면 이제 맛이 되게 뭐 균형 있고 맵지도 않고 뭐 고소하지도 않고 뭐 뭔가 모든 그 향들은 이제 뭔가 완벽한 조합을 만드는 느낌.
맞아요, 맞아요. 그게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요리나 음악이나.
다 약간 예술적인 부분.
네네. 네, 그래서 이제는 반죽이 어느 정도 채워졌으면 밀 건데 이걸 거의 1mm 정도로 밀어야 돼요.
네.
왜냐면은 두부과자가 좀 두꺼우면은 식으면 좀 그 열 때문에 좀 금방 눅눅해지고, 그리고 수분이 좀 있으면 오래 보관을 못 해가지고 웬만하면은 사 먹는 게 제일 좋죠.
네. 아, 네.
사가지고.
이 정도. 잘 만들었어요. 색깔은 많이 나지 않게 어차피 오븐에 넣을 거여서.
네.
아, 근데 이제 지금 넣어주면 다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가루에 이렇게 다 넣어주시고.
네, 한 번에. 되게 좋아 보이네요. 힘. <laughs> 이거 집게가 운동용.
<laughs> 그러니까 운동
네, 맛있어요.
조금 더 건강하게 먹기 위해서 어차피 좀 이따 술을 먹어야 되니까 150도 오븐에 한 4분 정도 색을 내주면서 기름을 빼주면서 남은 기름 다 쏘.
네. 네. 아, 네. 맛있죠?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다재다능한 요리사.
두부를 튀겨야 되는데 제가 튀겨봤어요.
네.
칼질은 잘 하세요?
나? <laughs>
제가 적당히 썰고 좀 칼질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드릴게요.
두부로 고기 대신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저는 아무래도 고기 그래도 많이 좋아해서 제가 잘하는 거 두 개 있는데 레몬 치킨, 발효된 레몬으로 이제 치킨이랑 같이 조리하는 거 엄청 맛있어요.
저도 고기 좋아해요.
모로코 레몬 치킨.
야구공 얼마나 하신지 아시죠? 한 이만하게 야구공. 딱 진짜 일반적인 김밥에 두 개가 나와요. 맨들맨들한 걸 아래쪽으로. 결이 있잖아요, 김이. 결이 이렇게 올라가니까 반대쪽으로 하면 옆구리가 터지기가 더 쉬워요.
네네. 네.
이제 김밥 끝선에 맞춰서 이렇게 하고 여기서 잘 퍼트려요.
네.
3분의 1은 남겨둔다고 생각하고 그 구석구석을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밥을 퍼트리면 돼요.
네.
만약에 살짝살짝 빈 부분은 엄청 크게 상관없어요.
가까이 하고 싶게 되네요.
아, 맞아요. 이왕 할 거, 이왕 할 거. 그냥 꼼꼼한 게 요리 배울 때 좋아요. 그게 약간 예술 정신이죠.
네, 그렇죠.
소스를 먼저 뿌린 이유는 이따가 이 다진 고추가 올라갔을 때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소스 먼저 뿌리는 거예요.
네.
제가 말했죠. 많이 나오니까 욕심을 많이 부리면 부릴수록 터질 확률은 커지죠.
그죠.
옆구리가 터질 확률. 양쪽에 딱 힘을 준다고 생각하고 여기 엄지로 여기 솔을 잡아주시고 그리고 아래쪽으로 힘을 당기면서 쭉 말아주세요.
네. 네.
당기면서 당기면서 여기서 이거를 살짝 공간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결과물을.
망할 것 같은데? 예!
와, 근데 약간 괜찮죠? 지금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눌러 썰면은 뭉개지니까 칼 끝으로 쓰는 게 제일 좋아요. 앞으로 쭉 밀면은 모양이 이렇게 나오니까.
아,
두부 과자도 지금 기름기가 싹 빠졌어요.
네.
이제는 저희 먹으면서 얘기 나누면 되니까 지금 찍고 있는 상혁 씨 김밥 하나 마시고.
네. 네. 아, 근데 아이디어 생겼어요. 두부과자 이렇게 하나 넣고 위에 이렇게 김밥 이렇게 세 가지 넣으면 뭔가 예쁘지 않을까?
아, 오.
바삭바삭이면서 촉촉한 부드러운 김밥이랑 이렇게.
소금 부드럽고 겉바속촉 겉바속촉 막 이런.
아, 미안한데 죄송합니다만 프랑스의 영혼이 살아있어요. 김밥은 여기 뭐 2등, 2등, 3등으로 할까요? <laughs>
<laughs> 결국에는 한국인을 이겼습니다.
순서대로 나왔어요. 쉽지 않은 개성이 있어요. 개성.
두부김밥이랑 그리고 두부김치랑 두부와 직접 만든 수제 막걸리를 비교보도록 하죠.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막걸리부터 한잔 하고 밖에 비 오니까 일단 술부터 먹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와. 맛있어요. 맛있는데? 술도 잘 만들고, 못하는 게 없네요. 천재, 천재.
그래도 나름 진짜 되게 잘 만들었어요, 아까.
아니, 되게 맛있어요. 거의 똑같은데?
기계로 빼서 그런지 기름기가 좀 더 없는 것 같죠. 확실히 완전 뺄 것 같아요. 좀 더 담백하고 기름기가 많이 없다고. 잘 어울리네요, 이게. 짠.
짠.
프랑스에는 뭐 짠 그런 거 있어요?
짠은 친라고 해요.
친?
친 아니면 건배, santé.
성대 멋있다.
Santé.
성대 한 번만 하세요, 성대.
Santé.
성대.
Santé.
아.
요새 뭔가 이제 살기가 좀 힘들어졌잖아요. 그래서 약간 우리의 삶에 대한 그 어떤 철학을 이제 담겨 있는 뭔가 좀 그런.
살기 힘든 사람 여기 있습니다. <laughs> 에펠탑이 에펠탑이 보인다.
요새 보이죠? 반짝반짝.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이제는 천천히 얘기를 나눠볼까요? 제가 들고 있으시.
수시, 두부 수시. 이렇게 다 준비해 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는 사람 있잖아요.
아, 하정우 말씀.
뭔지 알아요? 네, 하정우 와 이렇게 하는. 요즘 완성이 됐어요. 하정우. 예. 아, 한꺼번에 다 먹었어요. 친.
한국에 얼마나 더 계실 거예요?
모르겠어요. 저는 기회주의자니까 취업한 지 얼마 안 돼서
음악은 그럼 이제 취미로 하시는 거예요? 그냥?
이제 취미죠. 지금 뭐 회사 다니면서 돈 안전하게 잘 벌고 뭐 이런
이제 안정적이어지니까 약간 나쁘지 않아요.
삶 나쁘지 않아요.
저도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좋다고 하니까 아, 회사 가야 되나?
운명에 맡기는 거예요. 운명.
지금 한국 생활이 만족스러운 거예요?
만족스러워요.
와서 제일 힘들었던 거 이런 거는 있어요?
힘들었던 점. 제가 그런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첫사랑 이야기.
첫사랑?
<laughs> 첫사랑 이야기는 뭐 시간이 좀 부족하긴 한데, 사람을 좋아하면 좋아할수록 위험하잖아요. 왜냐면 나는 아직 많이 사랑했는데 그 여자가 이제 뭐 권태기나 뭐 어쨌든 상황이 그래서 헤어지고 싶어 했는데, 한국에서 사랑을 만나면 아, 이게 운명이다.
음,
그래서 뭔가 다 투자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헤어지기에는 더더욱 많은 것들을 잊게 되는 거죠.
음,
빠져들면 들수록 그 사람이 있게 되면 또 이제 올라가야 되잖아요. 다시 이제 빠져나가야 되는데, 빠져나가는 게 더더욱 힘들어지죠.
음,
저뿐만 아니라 솔직히 그 누구나 그런 경험을 했겠죠. 약간 사기꾼이나 뭐 이런 사람 만난 적 없고 운이 좋긴 좋았죠.
친구가 되는 거죠.
아, 그런가요?
<laughs>
네, 평생 친구. 다음에 또 요리해봐요.
레몬 치킨?
Santé!
썽대!
Santé!
썽대!
Santé! 하나, 둘, 셋.
썽.
Santé!
이게 원샷 어디서 배웠어요?
아, 원샷이죠, 당연히.
<laughs>
맛있어요. 두부과자.
두부과자. 이게 최근 선물입니다.
당신의 그 미소가 좋아서
오, 야, 발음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예, 저 믿음 행복한 미소를 선물하는 요리사 너무 좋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레몬치킨 기대하세요.
기대하세요. <laughs>
네? 짠! Santé!
썽대.
Asymmetry shapes combine. Avant-garde, can you feel it? Color palettes.